경기도는 우리나라 사람이 가장 많이 살고 있는 광역자치단체입니다. 인구가 천삼백육십육만 명으로 우리나라 사람 네 명 중 한 명은 경기도에 살고 있는 셈이죠. 사람들이 점점 더 수도권 경기도로 모여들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기업과 사람이 모여드는 경기도에도 미분양이 심각한 곳이 많습니다. 미분양으로 아파트 가격이 수억 원 하락하기도 하고 할인 분양하는 곳도 생기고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경기도에서 미분양이 가장 많은 도시 탑쓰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또 그 도시에서 어느 아파트 단지가 미분양이 가장 많은지도 함께 알아볼게요. 그리고 미분양이 이렇게 많이 쌓여있는데 왜 또 분양을 계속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경기도는 반도체, 아이티 등 첨단 산업이 발달한 곳으로 기업과 일자리가 많은 곳이죠. 하지만 경기도도 미분양 때문에 힘들어하는 도시들이 있습니다. 경기도 전체의 총 미분양 아파트 수는 팔천팔백칠십육 채입니다. 경기도는 최근 삼 년간 미분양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미분양 자료는 경기도에서 제공하는 주택 현황을 바탕으로 작성했어요. 그럼 경기도에서 미분양이 가장 심각한 도시 탑쓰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삼 위는 이천시입니다. 이천시는 미분양이 구백팔십구 채입니다. 이천시는 올해 미분양이 급격히 늘어나 경기도에서 미분양이 가장 심각한 도시 삼 위가 되었어요. 이천시에서 미분양이 가장 많은 곳은 안흥동의 이천 롯데캐슬 센트럴 페라즈 스카이입니다. 경기도 이천시 안흥동에 공급된 사십구 층 초고층 아파트입니다. 이 단지는 인근 아파트와 비교해도 분양가가 높았어요. 분양가는 전용 팔사 기준으로 육억 구천만 원이었죠. 다음으로 경기도에서 미분양이 가장 많은 도시 이 위는 안성시입니다. 안성시는 미분양이 천삼백팔십팔 채입니다. 안성시의 미분양 아파트는 최근 이, 삼 년간 꾸준히 많이 쌓여 있어요. 안성시에서도 미분양이 가장 많은 곳은 신소현동에 있는 안성당왕 경남 아너스빌 하이스트입니다. 총 구백칠십육 세대를 분양했고 육백칠십육 세대가 미분양으로 남아있어요. 분양가는 삼십삼 평 기준으로 사억 오천만 원이네요. 경기도 안성시 당왕지구 일 블록에 공급되었어요. 분양 당시에는 안성시에서 조성하는 반도체 메가클러스터에 대한 직주근접단지로 소개되었죠. 안성 당왕지구는 미니 신도시로 개발되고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개발이 많이 진행된 곳은 아니어서 생활하기에 편리한 곳은 아니죠. 그만큼 사람들의 선호도가 아직은 적은 곳이에요. 경기도에서 가장 미분양이 많은 도시 일 위는 바로 평택시입니다. 평택시의 총 미분양 가구수는 이천사백칠십삼 세대입니다. 평택시 미분양도 최근 이 년 사이에 많이 늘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평택시에서 미분양이 가장 많은 곳은 장안동에 있는 평택 브레인시티 중흥 S클래스예요. 총 천구백팔십 세대를 분양했고 분양가는 삼십사 평형이 오억 이천칠백이었어요. 경쟁률은 영 점 일 대 일로 아주 처참한 수준이었네요. 경기도 평택시 장안동, 도안동 일대 평택 브레인시티의 일반 산업단지 일 블록에 공급되었어요.
분양 당시 지티엑스 A 노선, C 노선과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 호재로 홍보됐었죠. 평택 브레인시티는 평택시의 백사십육만 평 규모의 첨단 산업단지와 대학, 거주, 상업시설이 조성되는 곳입니다. 이천십구 년 조성공사 착공 이후 개발이 진행되고 있어요. 여기도 아직은 개발이 초기라서 편의시설이 잘 갖춰지지 않은 곳이에요. 그만큼 사람들의 인기가 적은 곳이기도 하죠. 경기도에서 미분양이 가장 심각한 도시 세 곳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부동산이 하락하고 있는데도 분양이 계속되고 미분양이 많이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파트는 인허가에서 착공, 분양, 입주까지 수년이 걸립니다. 통상적으로 주택 인허가에서 착공, 분양, 입주까지는 삼에서 오 년이 소요된다고 해요. 지금 인허가나 분양을 한다고 해서 바로 아파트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는 인허가 기간과 공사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부동산 상승기 때는 너도나도 인허가와 분양을 앞다퉈, 앞다퉈서 진행해요. 건설사 입장에서도 분양이 잘 되니 더 많이 분양하는 것이죠. 하지만 아파트 가격이 끝없이 상승하지는 않죠. 상승이 몇 년 지속되면 하락을 하게 돼요. 부동산 상승장 때 인허가를 받아서 사업을 진행하지만 분양 및 준공까지는 몇 년이 더 필요하죠. 그래서 상승장 때 인허가를 받아서 사업을 진행하다 보면 분양 때는 하락장을 맞이할 수 있는 것이죠. 사업을 시작할 때는 상승장이었지만 사업이 진행되는 동안 하락장으로 시장이 바뀐 것이죠. 그렇게 하락장에서 분양을 하게 되면 미분양이 많이 발생하는 것이죠. 입주 때는 더 큰 하락을 맞이하기도 해요. 이럴 때 할인 분양을 하기도 하고요. 그러니 부동산 시장이 상승장일 때도 언제 하락장이 올지를 염두에 두고 내 집 마련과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인허가 물량, 입주 물량을 체크하는 것이 필요하죠. 기본적인 부동산 원리를 배워두면 우리의 자산을 지키고 불리기가 쉬워져요. 제 채널에서는 내 집 마련과 투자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영상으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구독하시면 앞으로 부동산 관련해서 유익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